바이스를 조져야 돼요. 어이구, 아프겠다. 어떤데? 잘 구르네? 저도 굴러볼까요? 나도 굴러볼 수 있는데 구르기는 당신의 특기가 아니에요. 특권이 아니에요. 나이스. 그러면은 바이스가 죽겠죠. 여기서 아프하고. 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호너. 아, 호너했는데. 이런 개삽질을 주진 않는데. 고로야, 힘내자. 너밖에 없다. 와, 저걸 생으로 쓴다고? 실수인가? 아니면 노린 건가? 어딜 용연물을. 고로예요, 고로. 막아주고 두상 치고. 두상이 느리네? 어, 저거 안 맞는 거 말이 되냐고. 점프시티가 개쓰레기 판정. 아이, 아파. 그렇지. 자, 제가 많이 유리해요. 어딜 잡으려고. 어떻게 해야 돼? 마이를 어떻게 해야 마이를 죽일 수 있을까요? 어퍼 어퍼 짱나지? 아, 씨발. 가다할걸. 사지를 무는 화염을 질렀는데 상대방이 거리를 벌려가지고 안 나갔어요. 어, 역가도 안 나? 아야, 태클. 일로와봐. 막으면 용치. 용치가 아니군요. 존나 아프죠. 어! 어! 야, 이걸 이기나요? 잡으시고. 어, 막어? 포기 안 해요? 형님? 어! 오큰 맞추면 내가 놀랐는데. 하지만 뭐야, 절대 포기 안 해. 절대 포기 안 하는 사나이. 낙법이 안 돼요. 역시 포기하지 않으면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몰라. 이야, 세상에. 월클인데요? 어.
왜 저거 강손 맞았어? 안 나, 안 나, 안 맞았어. 에? 아프하고. 어딜 굴러. 자, 때려주고요. 와, 이걸 막어? 잘 막네? 쉣. 뭐야, 저 후딜레이 뭐냐? 왜 후딜레이가 없다시피 해. 태클. 아이, 아파. 아, 설마 또 지겠어? 좋아, 죽어. 오, 예. 같이 맞게. 어, 너무 아파. 존나 패야 돼. 그래야 안심이 되니까. 안 돼! 아, 안 맞네? 음, 자, 신중히. 어떻게 알고 그런 거지? 오, 예. 아파요. 미안하지만. 삿바. 람산 가볼까요? 어. 기낭비. 저거 맥스트 조심해야 되니까 가담 안 돼요. 삿바. 안 돼! 맥스트 조심! 삐긴 한 거지. 아마 내 말이 맞을걸? 샹. 아, 저 쥐존만한 개년을 어떻게 죽일까요? 체급 차이가 몇 개나 나는데 왜 내가 불리해야 돼? 긍정적으로 일을 냈으면 좋겠다. 오, 예. 어, 저 구백 픽살인데. 나 잘 참았는데 게임을 끝낼걸 못 끝내네요? 일로와봐. 잡혀 이게? 나이스. 뭐 내밀면 이렇게 됩니다. 아까부터 잘 참더니 왜 이번엔 못 참으셨을까? 자, 그러면은 효가 또 조심해야 돼요. 마이를. 말만 해놓고 안 조심하네. 저기서 질러봤자 얻는 게 별로 없었는데. 잡혀? 어.
저기요. 무서운데요? 그렇지. 아니 뛰다니 깜짝이야. 어. 왜 저거 수직점프 되냐? 들어가시고. 형님? 카운터 한 대만. 이런 거 좋긴 한데. 아, 빨랐다. 견제. 어, 역가드 너무 아파요? 였던데. 하따 잘하네. 그래, 많이 잘한다. 쉣. 근데 나 카운터 한 대만. 니 잘하는 건 잘하는 건데. 점프. 잡으시고. 굴러? 잘 구른데요? 어. 강손? 잡으시고. 아, 가만 있어봐. 이빨 줄게. 자, 실수. 저 맥스, 맥스 필살기 조심. 무적이니까 맥스 필살기가. 피해주고. 어, 예. 왜 안 굴러? 너희 주특기 구르기. 러시고. 자, 잡기 약하네요, 얘가. 존나 구린가봐, 진짜. 어, 나이스. 정신 못 차리죠? 뛰어? 어. 어. 마이 월클. 어, 칭찬하니까. 그냥 바로 실수. 왜 하는 거지? 저거? 때리고. 때리면 마이가 많이 아프죠? 저치고. 바로 그냥 갈겨버리는데? 나 뭐 일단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이스를 어떻게 이겨야 되나 그게 중요한 거죠? 어, 무서워라. 잡으시고. 달려와? 누구 맘대로 달려오래요? 나이스. 정가되었죠 이거? 확물기? 뜨겁죠? 뜨거우니까 그렇게 불빛이, 불빛이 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역가드라고? 뒤에 공간 있었네요? 어.
아파. 아프다고요. 아니, 저거 왜 등을 보이면서 점프하냐? 나 그래서 놀라서 콤보를 못 썼어. 어. 이게 막히다니. 자, 구를 거예요. 그럼 이렇게 때리면 됩니다. 끝나겠네. 때리고 또 때리면 게임이 끝나죠. 자, 십 대 사 여기까지.